네, 앞선 내용과 관련해 구호선 연장과 수석대교 건설에 대한 하남 지역 정치권의 입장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계속해서 오용석 기자입니다.
네, 국토부의 이번 발표와 관련해서 입장문을 낸 시의원 두 분을 한자리에 모셔봤습니다. 자, 먼저 무소속 박진희 시의원께 여쭤보겠는데요. 이 야권 정치인들이 발표한 입장문을 보면 구호선은 환영하는데 수석대교는 유감이다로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본 의원은 사실 올 한 해 동안 그 수석대교와 지하철 구 호선은 별개다라는 주장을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네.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 구 호선의 경우는 이천십육 년도에 제삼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이 된 상태이고, 네, 수석대교의 경우는 제삼 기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남양주 교통대책으로 네, 발표를 하게 되었죠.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은 어, 하남시에 지금 현재도 교통량이 상당히 그 증가되고 있는데 그 수석대교라는 것 때문에 하남 시민들이 더욱더 불편할 것을 예측했기 때문에 반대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오지훈 시의원의 답을 한번 들어볼 텐데요. 어, 지금 들으신 것처럼 수석대교 건설, 하남 시민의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다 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입장을 좀 밝혀주시죠.
네, 저는 이번 교통 개선 대책이 하남 시민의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정책이 아니라 하남 시민을 위한 정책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이번 구호선 하남 미사 연장도 이천십육 년 국가광역교통계획에 포함되어 있었지만 지자체 예산으로는 추진하기 힘든 점이 있는 사실상 희망 고문에 가까웠던 상황입니다.
네. 네.
또 선동 아이씨 개선, 강일 아이씨 우회도로 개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총 규모로는 오천육백억 규모입니다.
네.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이번 정책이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국토부가 계획을 내어놨다고 이제 오지훈 시의원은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석대교 건설에 대해서 계속 반대를 어, 주장하는 것은 혹시나 이 원점 재검토를 얘기하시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네, 어, 십이월 이십구일 날 국토부에서 발표된 공문 내용을 보면 어, 남양주의 교통대책은 포함이 되어 있지만 하남시에 대한 교통대책은 사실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네. 아, 네.
도로들이 다 개설이 되면 하남시는 당연히 또 다른 병목 현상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여러 가지 상황들을 파악했을 때 이것이 과연 하남 시민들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많은 시민들에게 현실적인 대안이 있지 않으면 네, 이 상태로는 계속 발, 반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들으셨죠, 오지훈 의원님?
네.
<laughs> 예. 자, 국토부가 이제 수석대교 건설을 어찌됐든 확, 확정은 했지만, 어, 미사지구 주민들의 반대는 여전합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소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미사 주민들의 그 우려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합니다.
네.
근데 다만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국토부에서는 주민들의 수차례 토론의 의견을 반영하여서 약 오천육백억 규모의 미사 강변도시 교통대책을 이번에 어, 정책에 반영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애초 팔 차로 규모의 한강 교량 신설 계획도 최종 계획에는 사 차로로 축소되어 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만 보더라도 우리 시민의 의견이 반영된 부분이라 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미래지향적 관점에서 소모적인 논란은 지양하고 하남 시민 모두의 노력, 노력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이번 사안과 관련해서는 오늘 이 자리만으로 뭐 논의를 끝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저희 뉴스 시간을 통해서 어, 의원님들의 의견을 시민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